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농업기술원 환경농업연구과 기후환경팀장 소호섭입니다. 경기도 경축순환 농업 현황과 추진 방안을 주제로 경기농정포럼 민관정 연석회의 토론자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기종 농정해양국 친환경농업과장님께서 경기도형 경축순환농업, 그다음에 김영수 축산정책과장님의 경기도 축산의 현황 과제, 그리고 하현제 원장님의 경축순환 스마트 낙농 활용 사례 발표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축순환과 관련하여 이제 농업기술원에서는 가축분 퇴비, 살포 예정지에 토양 검정 후 비료 사용 처방서를 발급하고 가축분 퇴비 부숙도 검정 및 퇴비 시용에 따른 작물 재배 효과 분석 등 기술 개발 및 보급 사업을 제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축분 퇴비를 농경지에 살포하기 위해서는 이제 농경지의 토양 환경 보존을 위하여 친환경 농업 육성법 제9조에 의거 토양 검정을 한 후에 작물별 비료 살포 기준량을 준수해야 된다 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농업기술원에서는 농촌진흥청과 공동으로 4년 1주기 토양 화학적 변동조사를 저희가 실시하였습니다. 경기도 내 이제 시설 재배지 밭과 과수원은 인산 함량이 적정 범위를 초과하여 이제 퇴비 살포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논토양은 킬로그램당 90mg의 인산이 있어가지고요. 적정 수준이 한 80에서 120mg 정도 되는데 한 90mg 정도가 나왔습니다. 유기물 함량도 한 24g으로 적정 수준이 20에서 한 30 정도 되는데 중간 수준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벼 재배 시 이제 기비로 이게 재배하기 전에 땅속에 그 가축분 퇴비를 살포할 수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 논토양을 필지별로 토양 검정을 한 후에 유기물 함량이 적정 수준일 경우에는 헥타르당 한 12톤 정도, 유기물 함량이 20g 미만일 경우에는 헥타르당 16kg 정도 우분 퇴비를 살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기물 함량이 30g 이상일 경우에는 그런 퇴비를 살포할 수 없습니다. 올해 저희 가축분뇨 벼 재배 시범단지 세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 토양의 유기물 함량을 분석해 봤더니 한 5에서 38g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분 퇴비를 헥타르당 12에서 16톤 정도를 살포 완료하였습니다. 작년 3월 25일 날 시행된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제 가축분뇨는 부숙도 및 이제 퇴액비화 기준, 구리, 아연, 염분에 적합해야만 농경지 등 외부에 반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안성시 농업기술센터나 저희 농업기술원 이런 지방 농촌진흥기관은 이제 가축분 TV 부숙도 및 퇴액비화 기준에 대한 검사를 저희 법적으로 지원해야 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작년도 저희 농업기술원에서 이제 부숙도 검사가 불가능한 고양시 등 15개 시군에 대한 가축분 TV 6,813점을 분석을 했는데요. 그 중에 적합률이 95.8% 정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올해에는 그 부숙도 말고 함수율하고 중금속, 염분 그런 검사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축분 TV 부숙도 검정 부적합률은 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외에도 저희 농업기술원에서는 버섯 수확 후 배지 활용 양질, 축분 TV 제조기술 개발 및 이제 축사의 냄새 저감, 유용미생물 생산 보급 등 공급 등 가축분 TV 품질 고급화 및 이용 확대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가축분 TV를 도내에 농경지에 살포하는 것은 농경지 양분 수지와 관련하여 이제 토양 검정 결과에 따라 제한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두 지혜를 모아 가축분 TV 이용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희망합니다. 농업기술원도 이제 도내 경종농가와 축산농가 모두 도움이 되는 경축순환 농업이 되도록 농정해양국, 축산산림국, 시군 및 시범단지 농가 등과 적극 협력해서 연구협력 및 기술 보급에 힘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